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시편 97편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탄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97편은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붙잡을 것이 없던 시기에 이 선포된 믿음의 찬양입니다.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왕은 죽었습니다. 지켜주던 울타리가 다 사라졌습니다. 말 그대로 삶의 안전장치가 모두 파괴된 이런 현실에 놓여있던 이스라엘이었어요. 근데 시인은 그 절망 한복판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더라고요. 1절 초반인데요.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이미 모든 것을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이 시인은 현실을 보는 눈이 아니라 하늘 보좌를 바라보는 눈을 갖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이 시편 97편 전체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번 본문을 보겠는데요. 1절 앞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 다 아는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라가 망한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삶이 잘 풀려나갈 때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어떻게 삶이 항상 잘 풀리겠습니까? 오늘 시편의 저자는 오히려 거꾸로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나라와 왕과 내 세상이 무너진 현실 속에서 이 고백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 여건과 내 배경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결정짓는 요소인가? 아니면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는 나의 여건과 상황과는 상관없이 여전히 끈끈한가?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하나님의 그 하늘 보좌의 다스림은 부정과 불의를 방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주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정직하게 살면 오히려 손해보는 겁니까? 착하면 바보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진리대로 하면은 오히려 외면당해야 합니까? 근데 오늘 시편은 말하거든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출발했다. 이루어지고 있다. 나의 그 불평 뒤에 내가 타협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 비록 어려움과 힘든 시간은 맞이하게 될지언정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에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시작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이렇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세상 질서가 아니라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권세 아래서 살아간다. 이 믿음이 있으면 세속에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만큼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이죠. 이어서 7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즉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크게 후회하게 되며 스스로 부끄러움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지하지 않고서는 못 사는 것, 바로 그걸 말합니다. 반드시 의지해야만 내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게 돈이든, 그게 내 성공이든, 그게 사람들의 인정이든, 내 자존심이든, 이런 것들이 사라질까봐 우리는 노심초사하죠. 그리고 사라지면 무너집니다. 근데 8절 끝에서 이렇게 기록해요. 시온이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시온은 원래 지명이었는데 이제 언젠가부터는 이스라엘의 그 믿는 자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포괄하는 단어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하나님 오실 때 누군가는 7절처럼 수치당하고 무너지는 반면 다른 누군가는 8절처럼 기뻐하며 웃는다고 하는 거죠. 차이는 바로 나의 신이 누구였는가 거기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하던 것들이 내 삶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을 내가 느끼게 될 때 두려워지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는 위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삶을 잡아주시는 분은 세상 무엇도 아니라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 고백이 내 삶의 실제가 된다는 것을 내가 의심치 않으면요, 그 사람에게 무슨 다른 백이 필요합니까? 오직 하나님 자랑하며 사는 것이죠. 오늘 하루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길 바랍니다. 나는 무엇이 무너지면 불안하고 두려운가? 이 질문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강하게 붙잡는 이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0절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여기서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악을 미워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이 도덕적인 완벽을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종종 악을 미워한다고 하는 것을 죄가 없어야 되고 흠이 없어야 되고 깨끗해야 된다라고 오해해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를 돌아보니까 아니, 나는 오점투성이고 정말 죄 많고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악을 미워합니다 라고 고백하기가 부끄러워져요. 그냥 포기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10절 말씀의 핵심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핵심은요, 하나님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그 죄가 불편해진다라고 하는 뜻이었었어요. 어제는 웃으면서 했던 그 말이 오늘은 내 마음을 찌릅니다. 어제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던 그 상황이 오늘은 내 눈에 밟힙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이 내 안에서 통치하고 계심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이 다 무너지고 폐허가 되어도 그 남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사람들의 마음에 여전히 하나님이 건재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내 마음속으로 사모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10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시편 97편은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감사는 문제가 해결된 뒤에 하는 결과가 아니라 내 앞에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시작하길 원합니다. 주님, 저는 당신의 통치를 믿습니다. 보이는 현실보다 저를 붙드시는 주님의 손이 더 강함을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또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선명하게 드러낼 겁니다. 무너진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백과 찬양을 오늘 보면서 우리도 오늘 하루 이 왕 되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또 찬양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